안녕하세요, 시현티비입니다. 오늘은 오디세이가 아니라 새로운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슈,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 플러스 퓨리 월드를 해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네, 처음부터요.
슈퍼마리오 오디세이는 참 벌써 이십 분이 지났네요.
이십 초인데요?
아니? 누구, 뭐부터 할까요?
쓰리디 월드가 좋지 않을까요?
네, 저도 쓰리디 월드를 하려고 했습니다.
시현이는 마리오 게임을 아주 좋아해요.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
둘이서 해볼까요?
그래요? 아빠는 좋죠?
자, 이번에는 이 인으로 해보겠습니다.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는 이 인이 할 수 있어서 좋은 거죠?
사 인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피치로 하겠습니다. <laughs> 뭐가 좀.
아빠는 마리오로 할게요.
Peach. Let's go.
슈퍼마리오!
어추비.
넘겨요? 아니면 봐요?
아니요. 봐야죠. 평화로운 버섯왕국. 버섯왕국에서 벽출, 별축제를 보고 있던 피치, 마리오, 키노피오, 루이지는 어? 저기 뭘 이거 어? 통관?
어? 이게 오디세이보다 전인가요? 더 뒤인가요?
아닐걸요? 헐, 마리오랑 루이지가 붙였어.
오,
뭐야, 쿠파야? 쿠파야? 어?
좋은 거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어? 어, 요정공주인가? 요정 같은 공주 같기도 하고, 요정 같기도 하고, 공주 같기도 해. 어? 쿠, 어, 쿠파가 제 친구들이 모두 가져온 것 같아.
도움, 도움을 구하러 온 거군요?
같고요. 어? 또 뭐, 뭐지?
응?
뭐야, 뭐야, 뭐야?
저건 좀 색깔이, 오? 쿠파가 나왔어요.
쿠파? 쟤를 잡힌 거야?
으아!
왜 마리오는 안 데리고 가지?
어?
어?
응?
용감한 애가 루이지 뿅 딱딱 치고 들어갔어. 정신 이상이었나봐. 투명 동안 이렇게 연결돼 있었고요.
오, 뭐 여기 조이콘에 진동이 옵니다.
맞아요.
네. 어?
어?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어. 헐! 자물쇠 잠겨있는 쿠파성이? 어, no! 여기로 가볼까요?
네, 한번 시작해 봅시다.
자, 슈퍼벨 언덕.
고양이 마리오 얘기하는 거겠죠? 슈퍼베론더.
네, 슈퍼벨이.
자, 가봅시다.
대시!
대시 어떻게 하는 건가요?
Y 누르면 달리면 대시가 저절로 돼요.
오, 오!
아, 아싸.
또 하나씩 먹었습니다.
음, 만화그림아.
코인 먹고, 얘를 잡고,
고양이 특수냐 한번 보여드릴까요?
좋죠? 어, 이거 먹어서 아껴 놓읍시다.
보세요. 고양이는 또 벽을 부술 수가 있어요.
벽을 탈 수 있습니다. 어? 저기, 저 별은 뭐였죠?
아, 저거 먹으면,
부적이 되는 거였나요?
아니야? 이 별 먹으면 좋은 거잖아요.
어? 잘 안 되네.
이렇게 먹으면 되지.
아, 그냥 점수인가요?
아니요? 저 별 많이 먹으면 그냥 갈 수 있는 곳이 늘어납니다. 아야!
꺼내 먹어요.
여기요, 좀,
이렇게 배를 먹어놓으면 나중에 꺼내 먹을 수 있죠.
우,
그건 어떻게 하는 거죠?
뭐야? 만화가 나나요?
그거요. 이거 할, 그거 점프하면서,
아, 이렇게, 그거 하는 거예요?
네. 다이빙 하듯이.
대포! 이렇게 만화가레마?
네, 네, 그거요. 응? 이거 뭐야? 망원경을 빌려주는 건가? 토끼가 잡기 힘들었었죠? 그러면 우리가 편을 먹고 둘이서 이렇게 같이 시원이가 그쪽으로 가요.
반, 반대쪽 방향으로 돌죠?
잡았습니다. 아, 맞아요. 이게 별, 이게 파워문처럼 이렇게 모으는 거였죠? 이제 기억이 났어요.
어?
잠시만요.
나무 타고 올라가 봅시다.
뭐가 있을 것 같나요?
아, 큰 토끼가 있네?
없는데?
어? 오! 뭐야?
오! 거대?
오!
저도 먹겠습니다.
오, 근데 얘, 이건 시간이 있어요. 빨리 갑시다.
준비되었습니다. 응? 저 더 작아졌어요.
저도 어렵네.
그러면 이거 다 부숴봅시다. 하면 되지 않을까요?
죽었네.
죽었나요?
잠깐 여기 좀 부숴주세요.
어떻게 해요?
여기 별이 있었어요. 만화가려면.
이렇게요? 어? 아니네? 그걸 어떻게 하는 건데요?
됐다. 거대버시.
오! 오! 오!
그냥 가봅시다.
거대 마리오로 해야만 저걸 바꿀 수 있을까요?
자, 어?
벌써 다 와버렸습니다.
어? 응. 너무 없어.
코인을 많이 먹어서 생명이 하나 늘어났습니다.
제가 하죠.
네.
네, 피치 금민, 금민 했습니다.
코스 클리어!
코리아! 요정공주는 구할 수가 있을까요?
네. 어,
왕관, 왕, 왕관을 쓰러졌습니다.
시원이가 아빠보다 훨씬 점수가 많은 것 같아요. 네. 여기 별, 별 하나를 못 먹었어요. 별 세 개짜리죠?
오! 그거, 부, 아까 제가 말했던 그거 부수면 그거 줍니다, 별.
어.
여기로 들어가 볼까요?
네?
좋아요!
마리오는 이렇게
엉금엉금 지하동굴?
타워문처럼 뭘 모으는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 엉금엉금 녀석! 엉금엉금 녀석! 엉금엉금 녀석!
조심, 저거 잘못하면 그게 될 것 같아요. 마, 저거에 맞아서
음,
도도도도도돈.
요.
시현이도 올라와요. 아빠가 이걸 쳐서 떨어뜨릴게요.
네.
이? 저쪽으로 가버렸네요.
왜요?
그럼 우리가 이거를 직접 깨봅시다. 어?
좋아.
이거 한번 깨봐야 되지 않을까요? 나오지 않을까요?
좋아요.
점프. 오! 잠시만요. 어, 이렇게 됐어. 오! 오!
저만 살면 됩니다.
이?
저만 살면 game over 되진 않으니까.
다시 왔다? 오, 이 타이밍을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이쪽으로 갈까요?
음, 아, 그래요?
여기 또 길이 있습니다. 오, 여기도 조심해야 됩니다. 열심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오! 오! 점프!
아야. 우리,
어서 뛰어와요, 여기로! 무리해서 멈추지 말고!
오, 이거 파이어 마이트. 파이어 마리오 나올 텐데.
그런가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좀 나와줘야 되는데. 어우! 갑시다. 위험하니까.
제발 뭐가 나와줘야 할 텐데.
어? 여기 별이 있습니다. 아빠가 먹을게요. 자, 먹었고요.
오, 오, 우와!
이 시계도 먹으려고 했는데 못 먹었습니다.
아니죠. 먹을 수 있죠.
응? 오!
오.
오! 입니다. 백 초가 늘어났어요. 백 초면 긴 시간이죠?
죽어도 여기서 시작하는.
조심해요. 오! 다른 거 보다가 이 거북이한테 당해버렸습니다. 오! 오! 미스!
Nice and nice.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게 그게 늘어났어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거기 들어가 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들었다.
둘 다 잡아야 되는 거죠? 오! 이게 쓰리디라서 이렇게 위치를 맞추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둘 다 잡았어요. 좋아요.
먹는 것까지 합쳐서 십 초가 돼야 돼요.
먹는 것까지.
잠깐만요.
조심.
아, 안 돼!
미스. 응? 쬐끄만 굼바들이 나왔네요.
오, 잠깐만요.
오! 오! 잡았고요. 오!
어, 아싸!
아빠도 하나 주세요. 나오지 않나? 하나 더? 좋아요. 버섯도 나쁘지 않아요.
빨리요.
갑시다!
좋아요. 저는 공.
여기도 뭐 나오, 아, 그냥 코인이었네요. 어? 어? 저 도장, 맞아요. 우리 도장 먹는 것도 있었죠? 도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분명히 여기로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이거 쳐내고 여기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먹을게요.
네!
아, 제가 먹으려고 했는데.
여기 도장을 하나 먹었습니다.
음, 중.
오! 쟤들은, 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처리하죠.
오! 불꽃이 있었군요. 정말 멋진데요? 이?
응? 그래, 먹었어. 없어졌어.
이쪽으로 가지.
어, 다 왔습니다.
제, 이번 마리오 씨가 골이 나죠?
고맙습니다. 어, 여기 또 잘못하면 얘까지 잡고 갑니다. 점프! 만점.
잘했습니다.
네, 이렇게 두 번째 스테이지도 성공!
십오 분이 다 돼버렸습니다.
네, 어때요?
좀, 좀 넘어가는 건 어떤가요?
어, 괜찮아요. 도장 하나?
헐, 코인.
저 코인이 하나 나왔네요.
달랑 코인이야. 아우.
이번에 아빠가 왕관을 얻겠네요.
어? 스테이지 두 개나 나와버리네. 어? 오!
이게 뭐였죠?
무서워. 럭비 테크나는 아니었나? 여기로 일단 가보죠.
네.
몇, 무슨,
키노피오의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기에요. 저는,
오!
저는 파이어.
이것도 먹어놓고
목숨 늘릴 수 있는 방법 하나 아는데.
뭔가요?
아미보!
맞아요. 우리 동물의 숲 아미보가 많이 있죠.
젤다 아미보가 많이 있잖아요.
맞아요.
이, 이거 하면 별도 있습니다.
젤다 아미보도 많이 있어요.
통행 금지, 불,
음, 어떻게 하는 건가요?
럭비,
아, 그냥 이렇게 밟으면 되는 건가요? 오! 불꽃 엄청 좋은데요?
우,
아빠가 잡아줄게요. 오!
오, 으, 쉬운걸요, 정말?
그러니까요. 쉽게 했습니다. 오! 이번 시원이가 더 점수가 높아요.
제가 잡았으면 당연히 제가 넘죠. 달리가 남겼습니다. 어? 잠깐만요. 이거 여기에 뭐가 있습니다.
오!
뭘까요?
오! 여기도 선물이 있었어요.
이번엔 장갑!
이?
내려갑니다. 이번엔 더 큰 건가 봐요. 죄송합니다.
그래도 버섯도 나쁘지 않아요?
이거 합시다. 적삭, 적복 키다리산.
오! 기다리다니. 잠깐, 여기 뭐가 있을 것 같지 않나요?
그런가요?
아빠가 올라가 볼게요. 어, 시원이도 올라갈 수 있나요? 오! 아빠는 반대쪽, 저기 별이 있었습니다. 아빠 별을 먹겠습니다. 오!
안 좋았습니다.
조심해서. 오! 아빠가 여기. 파워! 붐! 오케이.
좋습니다.
조심.
독서 골든벨! 이. 오. 학교에서 독서 골든벨 하니까!
이? 오!
어?
뭔지 먹어볼까요? 오! 보너스!
네.
생명이 하나 더 늘어났어요.
자,
아빠가 도장 먹어주고, 응? 오! 시현이가 먹었어요.
제가,
파우! 여기 들어가 봅시다. 뭐가 나올지. 오!
오, 팀워크가 좋네요.
시현이가 아빠,
빨리 먹죠.
아빠 이쪽으로 먹을게요. 오! 좋습니다. 오! 시현이 저쪽으로 가요. 아빠 이쪽 가겠습니다. 아빠가 이쪽. 아빠 이 남은 거 먹을게요. 벽 타고 가요, 시현이가. 오케이! 좋습니다. 순조롭게 되고 있습니다.
한 번밖에 타임워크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 학기 독서 골든벨을 잘할 거야, 나.
파워!
오!
오. 아, 이게 단점이 그거였죠, 이거는.
뭐요?
여러 개를 먹어도 하나밖에 저장이 안 되죠?
아니요, 두 개 저요.
두 개 되나요?
파오!
퓨리월드는 먹는 만큼 다 저장이 되지 않았나요?
네.
오! 아, 이거 먹어도 소용이 없죠? 잠깐만요. 여기 위에 뭐가 있지 않을까요?
아, 맞다. 거기 뭐가 있어.
어, 아, 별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우!
오! 아, 이게 못 올라가는구나. 일단 여기로 가야 됩니다. 아, 그거 먹어요.
저요. 들어가죠. 제가 올라가야죠.
시현이가 올라가요. 네. 좋습니다.
어. 여기로 들어가 볼까요?
네?
여기 가면 그거 별 있었는데.
마지막에 별이 나왔던가요? 바바바바바바.
아빠가 앞으로 갈게요. 오! 오! 아, 먹었죠?
네.
별 세 개 다 모았습니다. 이번 코스에서. 자, 조심. 너무 성급하게 뛰지 말아요.
뭐 별도 아니고. 내가 하죠, 이거는. 이건 사이좋게 제가 할까요?
응? 네? 잠깐만요. 여기 올라가면 뭐가 있지 않을까요? 아닌가요?
없을걸요? 별도 없고.
그래요? 별 다, 도장은요?
도장 먹었잖아요.
도장, 아, 그런가요? 네! 갑시다. 그거 어떻게 하는 건가요?
이거 공중에서 뜨고 Y요.
아, 공중에서 떠서 Y요.
X요, X. 아니, B.
아빠한테는 B?
만화가들 막 활공이 참 웃기죠? 네, 도장도 하나 더 먹었습니다.
그럼 이제 코스 하나 정도만 더 해볼까요?
어, 뭐, 이겨버렸잖아.
아, 뭐 별도 먹고 도장도 먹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내가 도장 먹었는데?
그런가요?
네.
그럼 이제 이 코스 하고 오늘은 이만 해요.
아니, 키노피오 탐험대 해볼까요? 키, 키노피오 탐험대를 한번 해볼까요? 그럼 이런 별도 추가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좋아요. 키노피오 탐험하고 그만합시다.
제가 키노피오 대장을 할까요? 아니면 파란색 키노피오를 할까요? 오, 어렵겠는걸요?
이게 시간 제한이 있었던가요?
네.
어, 일단 이게 처음이라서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 더 돌려주세요. 이게 안 보이니까.
맞다, 이게 방향 조절에 먹는 게 좀 까다로웠었죠?
별 하나 먹었고요.
아, 근데 이게 까다로운 게 점프를 못해요.
맞습니다.
여기 뭐 있었던 것 같아. 네, 별 하나 먹었습니다.
네, 아빠도 이렇게 왔습니다.
야!
별 두 개는 보이는데 하나는 어디 있나요?
나는 알 수도 있지.
어? 여기가 이렇게 가는 게 아닌가? 어? 별 아빠가 먹었습니다. 화면 아까 어떻게 돌렸나요? 화면 돌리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내가 돌리죠?
화면을 돌려야 우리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오.
어? 어떻게 한 건가요, 시현이? 오, 굉장한데요? 어? 거기서 바로 저거 먹었으면 되는데. 아, 이렇게? 알겠습니다. 아빠도 가보겠습니다. 이거를 피해서 여기는 점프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이 화면이 저, 저희 아빠가 있어요.
죽어버렸습니다, 전.
오, 아빠가 성공했습니다. 오!
으, 다섯 개를 추가로 먹으면 기분이 좋은걸요?
네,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할까요?
네, 재밌죠? 쓰리디 월드가?
네, 쓰리디 월드도 정말 재밌는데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잠깐만요.
안녕. 왜요? 보여주고 싶은 게 있나요?
네, 다음번에는 어느 코스부터 할까요?
네.
여기 길로 갈까요? 여기 길로 갈까요?
그거는 다음번에 정합시다.
어?
이제 그만합니다.
잠깐, 여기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안녕. 예?
뭐가.
갈 수가 없.
안녕.
안녕.